누우면 죽고 걸어야 산다.
안녕하세요. 산 따라 길 따라 오늘은 이탈리아의 베니스라 불리는 김포 한강신도시 금빛 수로를 걸어볼 건데요. 영상 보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는 금빛 수로 최북단인데요. 금빛 수로 최북단은 모아엘가 아파트 아래에 있습니다. 금빛 수로는 한강 신도시 중심부를 흐르고 있습니다. 푸른솔 초등학교 뒤에도 이렇게 금빛 수로로 내려올 수 있는 금빛 오성교가 있습니다. 청송마을 청송교에서도 금빛 수로를 내려갈 수 있습니다. 여기는 청송마을 청송교입니다. 청송아파트 뒤에 있는 먹거리촌 금빛수로 6교에서도 진입할 수 있습니다. 북단 쪽에는 이렇다 할 볼거리는 별로 없습니다. 수로 5교에서도 진입할 수 있습니다. 수로를 건널 수 있는 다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금빛 수로 4교는 아치형의 기둥으로 모양을 내었습니다.
수로 가운데 지점에서부터 시설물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수로 건너 운양중학교가 보이고요. 이렇게 수로를 따라 돌려보면 보트 선착장이 보입니다. 보트 선착장 뒤 중앙공원 앞에는 이렇게 소녀상이 설치되어 있는데 날이 춥다고 옷을 입혀놨습니다. 중앙공원 모습이고요. 여기가 보트 선착장입니다. 여기는 보트 선착장 뒤에 있는 중앙공원인데요. 보트 선착장은 겨울이라 운영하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는 금빛수로 3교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돌려보면 수로를 건널 수 있는 보행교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행교 옆에는 이렇게 유럽풍의 멋진 분수대도 보입니다. 또한 무언가 누워서 한가롭게 읽고 있는 동상도 보입니다. 금빛수로 2교 아래 마을 정원에는 책방도 설치해 놓았습니다. 건너편에는 이렇게 근린시설들이 있습니다. 또 보행교가 보이고요. 보행교 앞에는 이렇게 말뚝박기 놀이를 하는 어린이들의 동상이 있습니다.
이탈리아의 베니스를 연상케 하는 이곳은 특히 야경이 아름답다고 합니다. 이탈리아의 베니스라 불리는 베니스를 연상케 하는 이곳은 라베니체라고 불리는데 특히 야경이 아름답다고 합니다. 난파선의 모형도 만들어 놓았는데 갑판에 보물상자가 있는 것으로 보아 보물선이었던 것 같습니다. 남단 끝에 있는 다리는 이렇게 유럽풍의 시골 마을 집을 연상케 하는 모습으로 마감을 해놨습니다. 이탈리아의 베니스를 닮았다는 이곳 라베니체는 특히 야경이 아름답다고 합니다. 남쪽 끝 베네치아에서 수로 중간 지점인 보트하우스 이후로는 북단 끝까지 별다른 시설물은 없고 체육시설만 군데군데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로 건너편 고창초등학교가 보입니다.
청송마을 금빛 정원에서도 진입할 수 있습니다. 수로는 아직도 얼음이 꽁꽁 얼어 있습니다. 이제 아까 출발했던 수로 북단에서 남단까지 왕복 5km 산책을 마칩니다. 영상 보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